홍준표 윤석열 후보 간의 좀 신경전이 격화되는 모양새인데 이걸 어떻게 보고 계신지가 궁금합니다.
예, 예. 뭐 선거를 하다 보면 의뢰 있을 수 있는 캠프 간 신경전의 경우에는 저도 뭐 이해를 할 수 있지만은 최근 며칠간 이제 사실 상대 캠프의 인사를 지목해서 이제 사실 언급한다든지 아니면 그런 어떤 뭐 고발도 이제 사실 이루어지는 상황 속에서 캠프 이름들이 서로 나오고 이런 것들은 상당히 민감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을 할 때는 어쨌든 당내에서 의견을 제시할 때는 좀 더 캠프들이 신중을 기해줬으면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그게 뭐 특정한 사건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이런 당내의 어떤 의혹 제기 이런 것들은 최대한 신중하게 했으면 바람입니다.